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0년도 2학년 사회문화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6월달 문제인데 역시나 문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아마 지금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서 여러분들이 느껴야 될 건 뭐냐면 같이 함께 했던 그 개념들이 이 문제에 전부 다 녹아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풀면서 아, 내가 배웠던 뭐 학습성, 공유성, 전체성, 총체론, 뭐 총체론적 관점, 하위문화, 반문화 이런 것들을 좀 떠올려 주기를 바라고, 자, 여기 보자고요. 대학 입시제도는 다양한 영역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근데 그게 뭐냐? 부동산 시장부터 여가, 가족관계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역시나 총체론적 관점입니다. B국과 C국 사람들은 문화생활을 즐기기 위해 좋아하는 가수들의 공연장을 자주 찾는다. 하지만 결국은 얘는 즐기지만 얘는 함께 또 큰 소리 따라 부르면 즐긴다. 각각의 비교론적 관점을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거 두 개를 구분할 때 답을 찾아봅시다. 자, 총체론적 관점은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 정확한 표현이죠. 자, 비교론적 관점은 공통점과 차이점 정확합니다. 자, 가의 관점은 나와 달리예요. 가. 총체론적 관점은 객관적으로 자기를 인식하는데 효과적이다. 이건 비교론적 얘기죠. 자, 두 번째, 나의 관점은 가와 달립니다. 나는 비교론적 관점은 요소들 간의 관련성, 유기적 관계는 총체론적이죠. 그래서 반대로 설명하고 있다. 답은 1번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우리는 자, 넘어가면 자, 우리 문화 이해편은 두 문제가 여기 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문화 이해 태도인데 문화 이해 태도에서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하나는 자문화, 하나는 문화사대주의, 하나는 문화상대주의입니다. 정체성 상실한 우려가 큰가라고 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사대주의. 자, 그럼 BC는 문화, 그 자문화 중심주의 아니면 문화상대주의인데요. 자, 각 문화가 지닌 고유한 가치를 인정한다. 이해의 관점으로 보는 문화상대주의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남은 거 하나는 자문화 중심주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제를 풀게요. 선진국의 교육 방식을 맹목적으로 추종, 이건 사대주의인데 문화사대주의 1번입니다. 우리와 달리 축의금을 붉은색 봉투에 넣어주는 외국인에게 몰상식하다고 비난하는 건 자문화 중심주의인데, 자, 자문화 중심주의는 여기는 B는 문화 상대주의라 X. 자, 외국의 낯선 음식 문화를 그들의 생활 양식으로 존중, 문화 상대주의네요. 상대주의의 이야기인데 C라 그랬으니까 C는 누굽니까? 자문화 중심주의에 대한 이야기네요. 절대 존중을 할 리가 없습니다. A는 국수주의라 그랬는데 사대주의를 국수주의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C. 극단적 문화 상대주의라고 하는 건 상대주의 B. B는 맞네요. 그래서 하지만 틀렸다. A와 B는 요거 두 개는 C와 달리 문화 우열 아닙니다. 우열을 결정하는 건 자문화와 사대주의 요거 두 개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자, 우리 9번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화 보면 지역 문화라고 돼 있네요. 지역이 문화를 꾸며주는 우리는 넓은 의미. 문화인이라고 돼 있네요. 문화가 꾸며주는 우리는 좁은 의미. 자, 근데 뭐라 했습니까? 넓은 의미의 문화에 좁은 의미의 문화는 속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1번. 기억은 고상하거나 세련된, 이거 아니네요. 이건 좁은 의미입니다. 니은은 문화에 대한 평가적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평가적 의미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통 문화에서는 넓은 의미인데 문화는 니은과 같다. 아니네요. 이건 넓은 의미, 얘는 좁은 의미, 좁은 의미. 자, 그래서 기억은 니은과 달리라 그랬으니까 니은과 달리 인간의 모든 행위를 의미한다. 니은과 달리라 해서 틀린 겁니다. 자, 인간의 모든 행위가 기억은 맞지만 니은과 달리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 포함되어 있어요. 좁은 의미는. 자, 문화의 의미 측면에서 니은은 기억을 포함한다. 반대로 돼 있습니다. 반대로. 기억이 니은을 포함하는 거겠죠. 기억은 니은을 포함한다. 그래서 답은 잘못됐습니다. 답은 2번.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10 지금 문화편 문제는 여기 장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16번 문제와 선생님하고 같이 풀 문제는 16번 문제 하나군요. 자, 우리 16번 문제를 좀 크게 해놓겠습니다. 다음에 문화 속성에 대한 진술로 가장 적절한 것을 찾아보자. 글자의 초성만을 이용해서 만든 신조어 공유네요. 공유.
공유. 미역국이라고 하면 미역국 먹는 날은 우리 생일 뭐 이런 것들 우리도 공유입니다. 우리 공유성에 대한 문제가 여러 개가 지금 나오네요. 자, 특수성과 관계없이 보편성을 갖는다. 이거는 적절한 표현이 아닙니다. 자, 문화는 부분들이 모여서 하나로, 이거는 총체론적 관점. 문화는 경험과 상징을 통해 전승되고 축적된다. 우리는 축적성. 구성원들 간의 동질성 현성, 답은 4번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 동질성은 공유성이라고 했죠. 기존의 요소가 사라지거나 새로운 변동성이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고 문제가 제 생각에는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어떤 난이도가 시험에 출제된다 아니다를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개념이 명확한 학생들이 틀릴 문제를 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만 알고 있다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아마 3개 정도의 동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맞췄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은 2020년 9월 문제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시험 전 총정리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하나 영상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